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대한전선 에코프로에 대해서 주가 전망 도와드릴 겁니다. 강남선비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제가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분명히 천육백 원, 천칠백 원, 그러니까 사실 이때 당시에 제가 이 여기서는 사지 마셔라. 보통 이런 라인이 깨지고 이 천육백 원 라인을 터치한 다음에 반등 줄 가능성이 있으니 이때부터 좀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좋겠고, 여기서는 나는 모르겠고, 그리고 어, 증권사 컨센서스가 나오지 않은 종목은 접근하는 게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보수적으로 보셔라. 다만 이제 어, 역대급 실적이 좀 흑자 전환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일 분기도 좋았는데 이 분기 두 개 분기 연속 흑자 전환하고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이익은 좀 별로였네요. 그렇기 때문에 좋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말대로 하신 분들은 좀 큰 성과 나셨을 건데요. 그럭저럭 상대적으로 시장 대비해서 나쁘지 않았을 겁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 드렸던 얘기가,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여기서 그 십, 십만 칠천 원, 십만 오천 원, 뭐 십만 원 뭐 이런 라인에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그때 분할해서 신규로 들어가시는 것도 기술적으로는 상당히 나쁘지 않고, 이거는 이제 폐배터리 관련해서 모멘텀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 실적 성장으로 올랐고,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폐배터리, 그러니까 칠월 이십팔일에 성일하이텍이 상장했고요. 팔월 오일에 새빗켐이 상장했습니다. 그 관련해서 제가 분명히 폐배터리 관련주를 칠월 달부터 지속적으로 봐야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어, 좋은 종목이 에코프로하고 코스모화학이다, 이런 얘기를 유튜브 영상 안에서 꾸준히 들어왔는데 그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잘 갔습니다. 시장이 등락을 반복합니다. 박스권 장세에서는 이렇게 테마를 정확히 찍어야 되는데, 최근에 이제 가장 상, 어, 대장 테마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테바, 태조 이방원이에요. 그러니까 태양광, 조선, 이차전지, 방산, 원자력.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폐배터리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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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 주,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어제 분명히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어제 성일하이텍을 추천했다 말씀드렸는데 추천 대비해서 오늘 거의 어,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매수, 매수가 근처에서 바로 튕기더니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요. 제가 이제 사실 이런 종목은 이제 좀 빨리 올라가기 때문에 다시 살려고 하면은 좀, 어, 새로운 스킬이 필요하고 못 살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 신규로 접근하시기에 어, 세아베스틸 지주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오늘 세아베스틸 지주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세아베스틸 지주를 오늘 만 구천이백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만 구천이백 원 일 차 매수를 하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매수되자마자 어제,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어제 여기서 만 구천, 만 칠천사백 원, 만 칠천육백 원 여기서 일 차 매수해서 바로 올라왔고, 오늘 이제 만 구천이백 원 일 차 매수 돼서 또 바로 올라왔습니다. 어, 어제 제가 분명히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제주은행 말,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것들 오늘 잘 매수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저희 빅데이터 그룹에서는 제주은행 육천이십 원 일 차 매수했습니다. 제주은행 같은 경우 제가 계속 말씀드린 부분이 뭔가요? 육천이십 원. 이게 이제 상업은행 관련해서 좋은 리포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상업은행 어, 관련해서 은행들이 이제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좀 수익성이 개선된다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가고 있었는데, 이 관련해서 푸른저축은행, 제주은행이 다 급등했고, 제가 분명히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도 추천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쵸? 제주은행 육천이십 원 추천드렸고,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 제가 분명히 추천드린 바 있어요. 푸른저축은행 제가 유월달인가 칠월달에 뭐 추천을 드렸었죠? 그때 당시 이제 푸른저축은행도 제가 여기서 메모를 다 해놓습니다. 케이피에프 칠월 육일에 추천드렸고, 칠월 오일 이, 이전에 이제 사실은 피코그램 같은 것도 추천드렸었고, 푸른저축은행이 저는 이제 다 기록을 해놓습니다. 그쵸? 푸른저축은행 제가 이때 칠월 십팔일 뭐 이때, 이때 추천드렸어요. 여기서 보시면 칠월, 칠월 달로 한번 가보죠. 칠월, 그쵸? 칠월 십팔일 푸른저축은행 추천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K옥션 같은 건 손실이 나긴 했지만 그 이후에 뭐 추천주들이 상당히 다 괜찮았어요. 그쵸? 이로운 같은 거 수-, 사자마자 수익 났었고, 비엠티 수익 나고, 캠시스는 더 이상 사지 말라고 했습니다. 팔월 십일 이후에. 그리고 현대수산인프라코어 지금 제주은행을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여태까지 유튜브에서 이백오십 종목을 추천드려서 이십사 종목 빼고 다 수익이 난 건, 강남선비 이런, 어, 증권 전문가는 여, 여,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에선 보실 수 없을 건데요. 제가 제주은행 추천드렸고, 오늘 같은 경우도 현대수산인프라코어도 육천육십 원 추천드렸는데 오늘 육천육십 원 정확히 매수가 왔습니다. 현대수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도 선생님들께서 보시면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걸 미리미리 사신 분들은 손실이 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눌림목에서 여기서 사기 시작하는 분들은 수익이 날 확률은 상당히 높은 겁니다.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린 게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이게 이제 대놓고 말씀드린 게 어제, 어제 분명히 팔월 이십구일 세아베스틸 지주 같은 경우 여기서 만 칠천팔백 원, 만 칠천사백 원 일, 이 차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이 추천하자마자 바로 급등하는 건데, 이게 이제 추천하자마자 바로 급등하는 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그냥 대충대충 가는 건 없어요. 이게 이제 거래대금이 여기서 보면 육백억이 터졌고, 그리고 당일에 목표주가 상향, 그 목표주가 상향 리포트가 팔월 이십구일에 나왔어요. 그래서 그 리포트가 나오자마자 바로 추천을 여덟 시 여기서 보시면 이십오 분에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추천드리고, 또 성, 당, 어제 같은 경우 성일하이텍, 풍원정밀, 그리고 한국석유까지 추천드렸는데, 오늘도 한국석유 같은 것도 보시면은 장 초반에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건 단타예요. 그쵸? 한국석유도 어제 여기서, 어제 여기서 추천드리고, 여기서 이런 라인, 이런 라인 매수, 이게 이제 유튜브에서도 공유를 충분히 해드렸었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급등했죠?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또 이렇게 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사자마자 바로 갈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사자마자 바로 갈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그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범한퓨얼셀 같은 경우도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여기서 매수했다, 매수했다, 매수했다 몇 번을 얘기하고 여기서 사만 사천 원 목표가까지 딱 찍고 지금부터는 다시 매수가를 잡으려고 고민 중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겠다면 어려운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런 식으로 성과가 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하루에 이런 식으로 어, 삼만 사천 원, 뭐 사십구만 오천 원, 그쵸? 이런 식으로 육만 칠천 원, 성일하이텍 삼 퍼센트, 풍원정밀 육 퍼센트, 제주은행 만 육천 원, 세아베스틸 육, 칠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내고, 풍원정밀 육 점 칠 퍼센트, 세아베스틸 오 점 팔 퍼센트, 그쵸? 여기서 보시면 손실 난 것까지 다 포함해서 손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포함해서 세아베스틸 지주 구 퍼센트, 한국석유 삼 점 오 퍼센트, 풍원정밀 삼 퍼센트, 세아베스틸 지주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그쵸? 팔월 이십구일, 삼십일 다 이렇게 수익인증 보여드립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 이십만 원 버셨습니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의 수익 인증입니다. 세아베스틸 지주 여기서 보시면은 사만, 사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거 세 개, 세 개 다 합치면 얼마입니까? 거의 뭐 사만 원 돈 버셨죠. 세아베스틸 지주 팔만 원, 그리고 여기서 구만 원 돈 버셨죠. 그쵸? 그래서 처음, 처음 수익 인증 남겨봐요. 금액이 작아서 부끄럽지만 도움받기 잘했어요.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성일하이텍 십이만 원 구 퍼센트 수익, 세아베스틸 삼십, 삼십이만 원, 세아베스틸 지주 이십이만 구천 원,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늘 하루에 여기서 보시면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 회원분들 삼십만 원 버시고 사십사만 원 버시고 이런 식으로, 그쵸? 이지트로닉스 뭐 덕산네오룩스 십삼, 십팔만 삼천 원 이런 식으로 손실난 것까지 다 포함해서 다 보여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어, 이게 무슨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여기 보시면 이제 다 수익이니까, 다 수익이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함께하는 게 훨씬 수익이 잘 나겠죠. 그쵸? 여러분들 아무래도 혼자서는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세아베스틸 지주 사십구만 원, 그쵸? 세아베스틸 지주, 그쵸? 세아베스틸 지주, 세아베스틸 지주, 세아베스틸 지주, 제주은행, 그쵸? 한국조선해양, 제주은행, 세아특수강 뭐 이런 식으로 어, 어제부터 해서 거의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 몇 년간 꾸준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 겁니다. 거의 매일매일이죠. 거의. 그렇죠? 여기서 보시면 오늘도 많은 종목을 수익 냈어요. 백만 원 수익 감사합니다. 한두 하루 이틀이면은 이게 우연인데 제가 유튜브에서도 분명히 추천주로서 검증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오늘도 이거를 일 차 매수가 온 거에서는 수익 구간을 시작합니다. 팔월 십사일 유일에너테크 추천하자마자 수익, 팔월 이십삼일 한국석유 추천하자, 이거는 매수가가 또 왔어요. 풍원정밀도 왔어요. 풍원정밀 같은 경우도 분명히 팔월 이십이일부터 매수가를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습니다. 유튜브에서. 그래서 제가 한두 종목이 아닙니다. 유튜브에서 분명히 피코그램도 매수가 알려드린 거 이후에 거의 세 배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그렇죠?
어, 제가 없는 얘기 지어내지 않습니다. 손실난 것도 서울 옥션, 서울, 그 K옥션인가요? 서울 옥션인가요? 제가 분명히 손실난 거는 손실 크게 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근데 이제 손절, 손절 라인 딱 잡아드리고, 그리고 나서 바로 사조 시푸드로 우리는 종목 교체를 했다. 근데 사조 시푸드 바로 급등이 나와. 여러분들 이런 게 다른 겁니다. 여러분들이 혼자 주식한다면은 그 이런 것들을 분석하기가 어려워요. 오늘 같은 경우도 성일하이텍, 새빗켐 같은 경우가 거래대금이 크게 털리면서 폐배터리 관련주들 급등했는데, 이런 것들이 과연 어떻게 앞으로 형성될 것인가, 이런 것들은 이제 초단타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급등 가능성도 있지만 굉장히 이런 건 좀 위험합니다. 세, 이, 이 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 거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이런 걸로 수익을 내고 싶다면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실 게 아니고 빅데이터 클럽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 최근에 이 리포트가 좋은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현대로템 같은 경우 아이비케이 투자증권에서 케이투 전차 대규모 해외 수주에서 폴란드 케이투 케이투 전차 대규모 수주 공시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저 방산 분야, 디펜스 분야에서 현대로템이 어 전체 매출에서 한 삼십 퍼센트도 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방산 분야에 대해 기대치가 높잖아요. 태조 이방원입니다. 그쵸? 이방원은 태종인데 지금 요즘에 태조 이방원 테마주, 그러니까 태, 태양광, 조선, 그쵸? 태조 이성계잖아요. 이성계가 태조잖아요. 그쵸? 제가 이제 좀 헷갈립니다. 태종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태종 <laughs> 다 헷갈리네. 태조 이방원, 이방원 관련주, 그러니까 조선, 태양광, 조선, 이차전지, 방산, 원자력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강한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이차전지하고 반도체 소부장 쪽이 좋았기 때문에 내일은 상대적으로 에이치와이티씨 또는 아스플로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큰 그림이 나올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것들이 강남선비 유튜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실 게 아니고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을 하셔서 함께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삼십일에 오십오만 원, 백이십일에 구십구만 원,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로 유료 가입하실 분들만 문자로 성함을 남겨주시고요. 혼자서 주식하시다가 돈을 잃지 마시고, 돈을 혼자서 하다가 이런 분들은 하루에 십칠만 원, 이십삼만 원씩 벌어도 모자랄 망정 벌, 벌지 못하고 잃으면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어? 밥 먹기도 힘든 시기가 왔습니다. 사실 인플레이션이 얼마나 잔인하면 삼 분값이 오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평소에 평소에 그쵸? 삼겹살 어, 잘 먹다가 그쵸? 이제는 뭐 앞다리살 뒷다리살 먹, 먹기도 힘든 시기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냐? 어떻게 벌어야 되냐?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 이렇게 삼십만 원, 사십사만 원 이런 식으로 꾸준히 꾸준히 돈을 벌어가야 되는 겁니다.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이렇게 수익이 날 수가 없어요, 절대. 이거는 이제 축적의 시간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강남선비가 그냥 우연으로 우연으로 뭐 대한전선 대한전선 여러분들 천육백 원 사시면 수익이 나요. 뭐 대충 맞춰서 그럽니까? 그렇지가 않다. 그러니까 사실 상한가 간 종목들은 어, 크게, 이제 크게는 세 가지의 패턴인데, 첫 번째는 상한가가 시작한 시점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단기적으로는 상한가 끝난 시점, 이 종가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솔직히 세 번째, 이건, 이건 이제 사실 고난이도인데, 이거 잘 주목해 보세요. 세 번째는 상한가가 시작한 이 바, 예전에 이제 반절이 중요하다 했어요. 예전에 상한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는 반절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지금 시대는 어떤 데이터가 있냐면은 이 삼분의 일 지점, 이 삼분의 일 지점, 이 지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가는 게 우연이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올라가는 게 우연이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상한가가, 제가 이제 피코그램 같은 경우 유튜브에서 분명히 이때 당시에 이게 상한가가 시작한 시점이 이 시점이니까 여기서 상한가 시작한 시점 여기서는 사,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당시 이 기준으로 여기서 보면 거의 네 배 같습니다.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그쵸? 이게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거의 네 배 가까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떻게 하셔야 되냐, 이런 비슷한 패턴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비슷한 패턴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뭐 대성창투가 있을 수 있고요. 케이피에프, 케이피에프 같은 경우도 로봇 관련주인데, 이거는 사실 차트가 그렇게 뭐 이쁘진 않은데, 케이피에프, 아니, 장기적으로 보면 이쁠 수 있는데, 이게 좀, 이건 제가 유튜브에서 분명히 여기서 추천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그렇죠? 이때 당시에도 분명히 말씀드리고 굉장히 급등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로봇 관련주로서 이거에 이거는, 어, 케이피에프는 역대급 초호황을 앞두고 있는 실적, 초호황 실적을 앞두고 있는 소형주입니다. 근데 케이피에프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구월 말에 로봇 관련해서 어떤 이제, 어, 휴머노이드 로봇, 그렇죠. 휴머노이드 로봇 그거를 이제 출시하잖아요. 그게, 그게 그거 관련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우리나라 휴보 만드는 거 이게 유일합니다. 방산 방산용 로봇까지 지금 이번에 만들려고 하고 있다는, 더 이상 군인이 군인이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런 것 같아요. 청동기 시대에는 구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에 여러분들 청동기 시대에 어떤 이제 막 인간이 와가지고 구석기 시대 얘기를 해. 그러면 그러면은 구, 청동기 시대 사람 입장에서는 그 구석기 시대 얘기하는 사람하고 대화를 하지 않는 겁니다. 그쵸? 청동기 시대 그렇잖아요. 그렇잖아요. 신석기 시대도 엊그제인데 뭐 구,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엊그제가 아니고 아무 헛소리해서 죄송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앞으로 우리가 삼십 년, 오십 년 후에는 로봇이 전쟁을 하는 것이 인간이 더 이상 전쟁, 자꾸 인간이 전쟁하려고 하고 그런 폼을 잡고 있고 기술이 뒤떨어지고 이런 나라들은 우리나라처럼 로봇 성진국, 로봇 강대국 이런 나라들이 미국, 일본, 그 다음 어떻게 보면 독일, 중국, 뭐 우리나라 아니겠습니까? 이런 이런 라인들이, 이런 라인들은 강, 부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선두에 서 있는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가 세계 분기 연속 실적을 흑자 전환했고, 그러면 그런 소형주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가가 여기다. 이거를 강남선비 유튜브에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그것만 볼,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 다 지나고 얘기하는 건데, 강남선비 유튜브 자, 여기서 보시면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만 구천백 원부터 매수를 시작하셔라. 제가 이게, 이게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이만 구천백 원 찍어볼게요. 이만 구천백 원. 그죠? 이때부터 매수를 시작하셔라. 이런 식으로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서는 안내를 해드립니다. 이때 당시에 이제 범한퓨얼셀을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사라고 한 종목인데, 팔월 이십삼일. 제가 범한퓨얼셀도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미 우리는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없는 분들은 팔월 이십삼일에 아침에 자율 매수를 하셔라. 이런 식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그리고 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여기서 그러니까 매수가 기준으로 지금 이게 어떻게 되냐 말입니까? 이만 팔천칠백 원, 이만 구천백 원 기준으로는 어떻게 되냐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 딱 이만 팔천칠백 원, 이만 구천백 원 이 두 가지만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바로바로 상승이 나온다. 근데 여러분들이 뭡니까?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해두잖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뒤털, 지금 이제 와서 폐배터리 관련주 사는 분들은 수익 내기가 어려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급등 나온 건 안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구월 말까지는 뭐 로봇 관련주들 보면서 태조 이방원 관련주들이 대세 텍스터니까. 근데 이제 반도체 소부장이 좀 슬쩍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그 관련해서 어떤 주식들은 단기적으로 상승이 좀 세게 또 나올 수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딱 함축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놓지 않아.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수익이 나는 이런 어 축복의 시간이 요원한 겁니다. 장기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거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의 얘기입니다. 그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돈을 벌려면은 지금 사자마자 수익이 나야 돼요. 그 종목들을 버티고 버티고 버텨가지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세아베스틸 지주를 여러분 딱 생각해 보세요. 만 칠천사백 원, 만 칠천 여기 칠백 원에 사, 팔백 원 사서 버틴다 하면 버텨요. 못, 못, 못 버틸 수가 없죠. 버티는 거죠. 왜냐? 왜냐? 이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날아가 있으니까 당연히 버티는 겁니다. 이런, 그런, 이런 거는 뭐 엄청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근데 여러분들이 사자마자 수익이 나지 않아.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거의 매일 수익이 나는 시간은 요원하고 어, 여러분들 혼자서 주식해서 돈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강남선비 빅데이터 클럽에 가입하고 싶다. 삼십 일에 오십오만 원, 백이십 일 구십구만 원, 공일공 칠오일칠 구이칠오 문자로 성함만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